반도체는 한겨울이지만 2차 전지는 뜨거운 한여름입니다. 국내 배터리 업계 1위인 LG에너지솔루션도 오늘 1분기 실적을 내놨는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지난해보다 2배 넘게 늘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크게 늘어난 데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본격 시행되면서 1,000억 원에 달하는 세금을 아낀 덕분입니다. 김채연 기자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올 1분기 매출이 8조 7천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01% 늘었습니다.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던 지난해 4분기 매출도 새롭게 갈아치웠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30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45% 증가했습니다. 일회성 요인이 반영됐던 2021년 2분기를 제외하면 역대 최대 영업이익입니다. 북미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면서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시행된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른 첨단 제조 생산 세액 공제가 처음으로 반영되면서 영업이익은 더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1분기 세액공제 예상 금액으로 약 1,000억 원을 반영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올 한해 조 단위 규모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미에 가장 많은 공장을 보유한 LG에너지솔루션은 앞으로 생산 능력을 더 확대할 예정이어서 세액공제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경제TV 김채연입니다.